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마운틴 브레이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운틴 브레이커입니다. 오늘 제가 온 산은 강원도 춘천에 있는 검봉산입니다. 이곳은 블랙야크 100대 명산 플러스에 들어가는 산이라서 와봤고, 제가 있는 이곳은 지금 구곡폭포 관광지입니다. 구곡폭포 주차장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자, 이곳에 주차장 잘 돼 있고 저쪽에 화장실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버스도 운행을 해주는 곳인 것 같아요. 이곳은 원래 주차비가 있습니다. 저 앞쪽에 차단기가 있어서 들어오실 때 주차비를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2,000원 이지만 오늘은 무료입니다. 한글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무료로 입장을 했고, 보니까 매표소도 무료 입장. 오늘은 한글날이라서 그냥 무료로 올라가게 해주네요. 오 예! 하지만 그 결제를 하셔도 여기에서 그 춘천사랑 상품권으로 교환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춘천 시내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요 근처에 매점 뭐 이런 거 있으니까 그쪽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함께 올라가 볼까요? Let's go! 네, 트랭글에 켰고 지금 현재 시간 9시 57분입니다. 초반 진입로입니다. 매표소 지나면, 우와, 뭐야, 물고기도 사네. 우와. 매표소 지나면 이렇게 구곡폭포 쪽으로 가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올라가다 보면 구곡폭포 쪽으로 가는 길과 문배마을 검봉산 정상으로 가는 길로 나눠질 겁니다. 검봉산은 530m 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은 산이긴 하지만 시작 고도가 66m 정도에서 시작을 합니다. 지나서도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아까 구곡폭포 매표소였어요. 그래서 구곡폭포까지 쭉 올라와서 여기가 지금 현위치인데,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구곡폭포고 오른쪽으로 가면 문배마을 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검봉산까지 가보겠습니다. 구곡폭포는 내려오는 길에 잠깐 들려볼게요. 여기 갈림길에서 150m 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봉산을 정상을 먼저 한번 찍고 내려와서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산객들이 많아서 정상이 치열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게 몇 미터짜리야?
이제 문배마을 쪽 진입하자마자 구간입니다. 와, 근데 경사가 엄청나요. 경사가 엄청난 길이지만 엄청 잘 돼 있습니다. 미끄러지지 말라고 산길이 아니라 매트 같은 거 깔려 있고.
내려올 걸 뭐로 올라가요?
와, 근데 경사도는 와, 끝내줍니다. 오.
Spend it too soon. Fuck that, I'll do what I wanna do. I got a different path from everyone, and that includes you. Who are you to tell me how to live life? In these times, it feels like nobody's right.
응? 응? 일로 가는 거겠지? 지금 엄청난 급경사를 올라왔고, 제 올라온 길은 구곡폭포, 저는 이제 문배마을 쪽으로 갑니다. 요 아래쪽에 지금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산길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완전 급경사 구간을 다 넘어왔고 매표소부터 한 20분 정도 걸렸어요. 지금 옆에 산들과 능선이 거의 비슷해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완만한 경사로 올라갑니다. 검봉산 가는 길 나오고 이제부터 진짜 산길입니다. 이 산길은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 여기는 산악자전거 코스도 있네요. 자, 검봉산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 올라와서 바로 왼쪽 길은 봉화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왼쪽 길 봉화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검봉산입니다. 1.65km 내리막길이에요. 거의 올라온 만큼 내려가는 것 같아요. 어허.
자, 아까 그 갈림길에서 이제 검봉산 쪽으로 가는 길인데 초반에만 정말 급한 급경사 쭉 올라오고 이제 제 기준으로는 매표소에서 한 20분 정도 걸렸고요. 이제 거기에서 살짝만 올라오면 지금 가는 길은 거의 평지입니다. 능선을 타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1.3km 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에서 한 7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삼악산이 있어요. 제가 올라갔었던 영상 참고하셔서 제가 코스 2개 다 올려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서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도 등선 폭포 있고, 솔직히 보는 거, 육안으로 보는 그 광경 같은 거는 삼악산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검봉산 1.1km 이정표가 완전 정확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아까 그 올라왔을 때 1.3km가 남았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한참 또 왔는데 1.3km가 또 남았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까 1.3km가 또 남았다는 지점부터는 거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주말에 보통 산을 다니다 보니까 조금 킵해놔야 돼요. <laughs> 이게 킵을 안 해놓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퇴근하고 와서 편집하고 쉽지 않습니다 진짜. 그래서 영상이 조금 그 계절과 조금 어긋나는 면이 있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상까지 870m 남았습니다. 역시 산은 쉽게 등산객을 용인해 주지 않습니다. 자, 여기 600m짜리 이정표가 있었어요. 아까 좀 전에 870m짜리 이정표를 보셨죠? 그 600m짜리 보시고 부터 경사가 심해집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바위도 나오고 경사도 좀 있는 편입니다. 데크 계단이 나오는데 경사가 되게 높아요. 저 위에까지가 현재 시간 10시 45분. 데크 계단 다 올라왔고 여기는 헬기장 겸 숲 조망 데크인데, 이게 안 보이네요. 조망이 안 보입니다. 아쉽네요. 뭐야, 어휴, 이거, 여기 막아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데크가 삭아서 부러질 것 같아요. 네, 출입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허, 검봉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검봉산 350.2m 검봉산 정상부입니다. 와, 시상해 시상해. <laughs> 이렇게 조망이 없는 산은 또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지금 현재 시간 10시 52분, 제가 9시 58분에 출발했으니까 지금 54분 정도 걸렸습니다. 트랭그랩을 한번 보면 운동 거리가 3.46km입니다. 거리는 꽤 돼요. 네, 지금 운동 시간은 55분, 아까 55분 찍혔고 지금 56분 됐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해물라면 하나 먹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해물 맛이 좀 제법이라 오, 맛있습니다. 뭐 정상에 볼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아까 올라왔었던 구곡폭포를 이제 구경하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뵐게요. 급경사 지역까지 다 내려왔고 저는 지금 구곡폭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150m니까 금방이에요. 산책 삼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 구곡폭포 가는 길도 계단이 조금 급경사라 힘드실 수는 있겠네요. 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이야, 멋지네요. 아, 밑에까지 안 담기네. 한 100m? 100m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멋져요. 네, 여러분, 저는 출발했었던 구곡폭포 주차장까지 하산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트랭그랩 기준으로는 2시간, 2시간. 예, 지금 뭐 좀 통화를 하느냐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 2시간 정도 됐고, 올라가는데 54분 정도, 머무는데 15분 정도, 왕복해가지고 한 2시간 18분 정도 여유있게 제 구곡폭포까지 찍고서 내려온 겁니다. 여기 검봉산은 초반 코스 그리고 마지막 600m 아주 경사가 높습니다. 어우, 힘드실 수 있어요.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이제 매표소를 지나서 구곡폭포 쪽이냐, 그리고 문배마을 쪽이나 갈림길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구곡폭포긴 한데, 이제 문배마을 쪽으로 올라갔죠. 예, 문배마을 쪽으로 올라갔는데 시작하자마자 아주 급경사에 경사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뭐 계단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 미끄러지지 말라고 산에 이렇게 깔아 놓는 거 있잖아요. 그 <laughs> 갈색으로 된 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걸로 쭉 돼 있습니다. 문배마을 가기 전에 갈림길까지 그걸로 쭉 되어 있고, 경사는 어마무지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평지예요. 거의 능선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600m 남았을 지점부터는 이제 무한 계단이 펼쳐집니다. <laughs> 데크 계단길인데 아우, 끝도 없어요. 600m니까. 물론 전부 다 그 데크 계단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데크 계단을 올라가면서 옆에를 보니까 경사가 아주 심했습니다. 그 계단길이 아니었으면은 굉장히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조망점은 없습니다. 검단산은 조망점이 없기 때문에 운동 삼아 오시고, 그리고 문배 마을이나 혹은 구곡폭포로 거기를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곡폭포가 막 엄청나게 굵은 물줄기가 내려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막 약간 그 보슬비 같은 느낌의 촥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폭포다 보니까 그리고 굉장히 높아요. 50m 정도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만 하더라고요. 어우, 너무 좋았어요. 폭포가 되게 폭포가 귀엽다는 느낌, 이쁘다는 느낌, 뭐 이런 느낌의 폭포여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거기까지 가는데 이제 뭐 매표소에서 시작하면은 거기까지 가는데 금방이기 때문에 거기랑 문배마을 해가지고 문배마을까지 가는 길은 당연히 힘들겠죠. 초반에 엄청난 급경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구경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항상 안전한 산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산은 어디? 다음 산에서 봐요.